제가 이런 질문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비밀인데 <laughs> 사실 화장품 유통기한이라는 게 이거는 이 테스트를 통과했으니까 몇 개월, 얘는 이 테스트도 통과하고 이 테스트도 통과했으니까 몇 개월 이런 식으로 정해지는 게 아니고요. 안정도에 특별한 이슈가 없다면 법적인 선 안에서 임의로 정해지기 때문에 유통기한이라는 게 무조건 지켜야 돼 라는 그런 날짜라고 보기가 어려워요. 그리고 유통기한이 지났다고 해서 화장품이 헉, 나 유통기한 지났네? 나 이제 변질될 거야! 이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지나고 나서도 조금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다만 보관 상태, 개봉 여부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고요. 또 제품의 상태를 봤을 때 냄새가 어떤지, 색깔이 어떤지, 그리고 분리가 됐는지 이런 거를 잘 살펴보고 사용하시는 게 좋고, 유통기한 지난 제품을 사용하신다면 개봉 후에 최대한 빨리 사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